네, 안녕하십니까. 랄랄랄랄랄라. 테란 대 테란전, 테란과 테란이 싸우는 테란 대 테란전, 테란전 가져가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테란전은 약간 그런 게 있어. 테테전은요 진짜 재밌거든요. 진짜 재밌어요. 근데 우리가 옛날에 스타리그 할 때 항상 그 수면제 대신 테테전을 <laughs> 시청하는 뭐 그런 게 있었거든요, 여러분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좀 지루하다고 해야 되나? 보는 거는. 근데 게임하는 거는 이 테테전이 진짜 재밌습니다, 여러분. 진짜 매니아틱한 그 스타크래프트 유저분들 사이에서는 동족전으로 따졌을 때 가장 재밌는 그게 바로 테테전이다 라고 설명할 정도로 진짜 재밌어요. 저도 근데 테테전을 좀 선호하는 편이고요. 그러니까 테테전의 재미를 좀 아시는 분들은 약간 좀 설계, 뭐라고 해야 되죠? 설계? 그런 그 땅 따먹기 싸움, 이런 것들에 대한 계산, 요런 것들이 진짜 재밌는 거거든요. 그런 요소. 약간 오목이나 바둑이나 이런 것들 좋아하고 잘하시는 분들이 테테전을 진짜 좋아하세요. 저도 좋아하거든요. 어쨌든 그런 요소가 굉장히 많아.
Supply Depot가
지루한 것 같은데 진짜 수면제이긴 했는데 게임하는 플레이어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재밌는 종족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재밌는지. 그 재밌는 요소를 아시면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재밌게 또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미션이요? 네, 미션 주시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멋있는 게임이 보고 싶다. 멋있는 거. 과연 뭐가 멋있을까요? 천만년 조이기. <laughs> 근데 스타리그에서 테테전이 근데 재밌는 게 진짜 많았어. 예. 아, 프로게이머 분들이 하는 거는 진짜 수준이 높다 보니까 이게 테테전도 다른 종족전은 솔직히 누가 하든 간에 그 양상이 거의 뭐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재밌다라고 생각하는데 테테전은 거의 비슷하거든요. 근데 거의 비슷한데 그 안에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플레이로 재미를 줬죠, 프로게이머. 아, 이게 테란이다 이런 느낌? 오케이. 그게 또 제 전문이죠. 갑니다. 이게 테란이다. 마, 이게 따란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여드리. <gasps> 생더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생더블.
팩으로 압박하고 갈까? 아, 이거 조금 빌드가 많이 졌죠? 이분 빌드 너무 좋아요. 큰일 났네. <laughs> 빌드가 이게 많이 졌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게 생더블은요 탱크 테크도 빨라요. 그래서 나쁜 요소가 많이 없어. 운영하기 좀 괜찮은 그런 전략이죠. 그러니까 뭐 맞춰가기 애초에 좀 그런 느낌인데 운영으로 풀어야겠네. 이거는 운영으로 풀어야겠네. 진짜로 난이도가 좀 높아졌어요.
부속건물 완성.
최상인데 난이도가. 나는 앞마당이 돌아가지도 않는데 지금 사람이 앞마당 돌아가고 있는 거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많이 불리하죠. 근데 이렇게 불리하다고 포기하면 안 되니까 우리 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탱크 한 두 개만 뽑아서 전진 라인으로 압박 한 번만 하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 할 거냐면은 2팩 늘려서, 아니 3팩 늘려가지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거 갈 거예요. vulture 갈 거예요. 지금 서플 짓지 마요. 앞마당 command center 지어지면 인구수 10이 늘어나거든요. command 지을 필요 없고 그 자원도 아껴서 팩토리 늘리도록 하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탱크 쪼이고 그 다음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번 압박한 다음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vulture로 마인 심고 반전 노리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들겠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탱크 두 개까지만. 그 다음에 vulture 뽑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레이스 나올 수도 있는데 일단은 마인 심기 위한 vulture랑 armory까지 지을게요. 탱크 두 개. 근데 이건 SCV한테도 막힐 수가 있어서 좋지는 않아요. 그냥 압박이죠, 압박. 벙커라도 깨기. 아이 씨발, 왜 이렇게 빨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Depot가 부족합니다.
벙커라도 깨놓으면은 의미 있거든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래도. 아이고.
연구 완료.
vulture가 들어가는데 의미가 있으니까. 아, 근데 이거 잠깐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카데미 지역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응? 죽진 않겠다. 와, 진짜 존나 잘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오오오! 아, 카데미 안 지어졌어요. 큰일났다. 마인 먼저 심을게요. 게임이 기울었는데 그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게임 터졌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아니야. 아, 이 사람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아니, 마니야 이거. 아, 진짜 이 사람 아니야. 좀 심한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한다잉? 아주 잘하는구만. <laughs> 어이씨, 심각하게 잘하네.
골리앗 가.
아, 일단 마인으로 센터 잡고 상대방 막을 수 있을 정도로 수비해 놓고 스캔 달면서 완전 노려보겠습니다.
골리앗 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진짜 잘하네. 좀 심각하게 잘하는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dropship도 올 수 있고 뭐 다양하게 뭐 할 수 있거든요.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레이스는 cloaking을 안 했다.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와, 뭐야. 사람 진짜 잘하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와서 라인을 잡네.
목표 설정.
오, 잠깐만요. 수준급인데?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설정.
제가 6시 먹을 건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플레이가 너무 유연하신데요? <laughs> 소름 끼치는데 좀.
마누라 본부.
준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설정.
저 위로 올라간 게 뭘까요?
문제 없습니다.
터렛 찍을 거고. 골리앗. 골리앗 아까 가지 않았나? 아,
통신 개시. 목표 확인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목표 설정. 기꺼이.
통신 개시.
그 정도쯤이야. 목표 설정.
엠베 두 개지.
골리앗 가도.
준비 끝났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12시 먹은 게 좋겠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무선 교신기 가동.
Supply depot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계획 목표 설정.
이거 너무 이득 봤죠? 나이스. 개이득 봤어요. 일단 방금 전에 상대방 저 플레이가 주도권을 가지고 추가 멀티를 하기 위한 움직임인데 그거를 제가 지금 방금 끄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이득 봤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목표 설정. 기꺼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우와, 여기다 그냥 라인 잡자.
목표 위치는 이동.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자, 좋아요. 일단 원하는 대로 가고는 있어요, 이 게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갑니다.
그러면서 12시 멀티 먹으면 반땅에서의 이득은 보는 거거든요. 팩토리를 두 개만 더 돌리고 12시 먹고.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설정.
여기 SCV가 왜 자꾸 안 오지?
준비 끝났습니다.
dropship을 안 모으나? 힘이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갑니다. 완료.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이동. 계획 있으십니까?
마누라 본부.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전진 앞으로. 이동.
탱크 점사 못 뚫었죠?
시스템 작동 중.
이거는 알고 있었고 dropship을 안 가기 때문에 무조건 정면이야, 무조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안 뚫리면은 이득 보는 거고요.
명령을 내리시죠.
공업 찍어놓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뭐야 이거 안 죽어! 죽어라 씨. 자, 그리고 이렇게 하면서 추멀까지 12시 돌리고 12시 6시가 이제 반땅 싸움의 가장 핵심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12시 6시 딱 해놓고 멀티 먹어놓고 상대방 이제 dropship이나 이런 거 못하게 라인 그으면 됩니다. 이제부터 쪼여요. 상대방이 세 번째 가스까지 줘. 근데 그 다음부터는 넌 허락받고 먹어라 이거야. 허락받고 먹어라. 무라시야. 허락받고 먹어라. 하지만 허락을 못 받을 시엔 넌 먹을 수가 없다. 뭐 이런 느낌으로. 12시 6시가 진짜 중요한 게 반땅 싸움을 가면요, 반땅이잖아요. 반은 땅 딱 그어봐. 선을 그으면은 이게 동서전쟁이 된단 말이야. 근데 동서전쟁인데 동서가 안 되는 거지. 동서가 아니야. 동서인 줄 알았는데 동서가 아니네. 넌 누구니? 어쨌든 망한 거죠. 그러면 이러면 dropship을 가야 되거든. 근데 dropship 아직도 안 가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건 진짜 욕심인데. 멀티가 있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Dropship을 안 가지. Dropship 안 갈 이유가 없는데. 이거 6시 먹을게요. 이런 다음에 골리앗 가서 싸우고.
목표 위치는
자, 좋아요. 완전 쪼였죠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린 시간만 지나면 battlecruiser 나오는 거예요. 야, 이거 스캔 못 달게 막았어. <laughs> 바보. 쪼여 쪼여. 모질라게 이거 짓는 겁니다 여러분들. 과투자 아니에요 절대.
갑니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재밌어요? 고맙습니다. 이거 한 여기쯤 있다가 내가 봤을 때 위를 뚫을 수 있거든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정면 쪽보다? 앞쪽보다 위쪽을 뚫을 것 같은데 그거 막으면 돼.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Dropship 아직도 안 갔죠? 그냥 이거 뚫는 거예요. 그냥 대놓고 이거 뚫겠다는 거야. 이거 탱크 점사? 탱크 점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탱크만 잡고 있냐?
목표 설정.
무조건 정면 뚫기였기 때문에 정면만 안 뚫리면 된다 이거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모르는 내가 아니지. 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뚫었네? 라인을 안 밀리기만 하면 되겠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업그레이드 완료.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인 밀려서 멀티 날아가는 건 막으면 되고, 레이스 한번 찍어서 걷어낼 수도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2업. 와, 방어까지 했어?
목표 위치는
방업을 한 거는 진짜 뚫겠다라는 그런 오지는 마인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이동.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와, 6시를 저렇게 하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팩도 많이 없고 그래서 조금 그런데, 근데 멀티가 6시가 들어도 상관이 없는 상황이라
목표 위치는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대치만 해놔도 돼요. 대치만.
확인했다 본부.
이렇게 해서 대치만 해놔도 돼요.
마누라 본부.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이렇게 대치만 해놓고 우리 다른 쪽 멀티 먹으면 돼요.
골리앗 가동.
레이스 갈게요. 그러니까 배틀 가는 거 좋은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레이스로 라인 빨리 밀어가지고 6시 땡기면 무조건 좋으니까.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통신 개시.
여기 근데 상대방 라인을 내줬는데?
전진 앞으로.
골리앗 가동.
기꺼이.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기꺼이.
확인했다 본부.
아, 뭐야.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완료. 목표 확인 완료.
마인테!
확인했다 본부.
갑니다.
안 뚫리면 돼. 안 뚫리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어도 안 뚫려.
갑니다.
마누라 본부.
이거 진짜 뚝심이네.
연구
와, 이 사람 진짜 하나밖에 모르는 거야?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뭐야 이거. 마인드가 대단하네.
갑니다. 이동.
내가 이 악 물고 너
전진
아군이
뚫을 거야 이거.
앞으로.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갑니다.
거의 끝났어. 거의 끝났어. 그러니까 이거 못 뚫으면 지는 거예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dropship 안 간 사람은.
갑니다.
거기에 저 12시 돌아가니까 자원적으로 뭐 불리한 것도 없고.
준비 끝났습니다.
그리고 레이스 나와서 여기 이제 골리앗이 못 오잖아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지금 뭐 starport에서 뭐 뽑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레이스한테 이 탱크 다 줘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러면은 라인 다시 밀리고 6시 제가 먹고, 이거는 반땅 싸움 들어갔을 때 절대 질 수가 없는 완벽한 구도. 가자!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이러면 여기까지 먹으면 동시 투멀티죠. 여기. 야, 여기 뭐야? 밀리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뭐야, 왜 이렇게 세?
안 뚫렸어. <laughs> 이제 배틀가 슬슬 하나씩 뽑아. 이거 사려면 가스가 많이 없어서 이런 거 나오죠. 벌처 나오죠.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어쩔 수 없음. 야, 여기 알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쉣. 괜찮아요. 저 vulture만 다 잡으면 다시 다른 멀티 원활하게 돌아가는 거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괜찮아요. 이거 맞으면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많이 유리하죠. 6시 먹고 아쎄아쎄. 그러니까 딱 그거죠. 상대방이 생더블 하든 뭐든 간에 그 이상의 추가 멀티를 주지 않는다 마인드. 설계 잘 해놨죠. 네. 마인을 빨리 가서 상대방 쪼여놓고 그 다음에 절대 주지 않는, 추가 멀티 주지 않는 쪼이기 운영. 만약 상대방이 6시 12시 있잖아요. 6시 12시, 6시 12시를 뭐 하나를 상대 먹을 수 있는 상황이 됐다 이러면은 내가 좀 힘들 수 있는데, 6시 12시 먹는 이상 이 게임은 후반을 가도 아마 제가 이겼을 거예요. 만약 반을 먹어도 12시 6시를 제가 먹었기 때문에 후반 싸움에서도 제가 이길 겁니다.
이편님 후원 11만 9천원 조찬양. 역시 테테전은 쪼이기 좀 키읔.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현님 11만 9천원 후원 조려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안 주셔도 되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요즘 느끼는 건데 테테전 생더블 하트 빌드 같은. 아, 근데 테테전 생더블 그게 좋진 않아요. 그러니까 방금 나는 팩더블이었고 상대방 생더블이었는데 이겼잖아. 그러니까 테테전은